안녕하세요, 뇽자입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유령은 바로 진입니다. 거리가 멀면 멀수록 이동속도가 빨라지는 진. 이번엔 그 진에 대해 특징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숨겨진 특징과 공략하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특징입니다. 자신의 영역에 침범하는 사람들에게 빠른 속도로 접근하여 공격한다는 진은 정말 빠릅니다. 헌팅 때 유저를 발견하면 빠른 속도로 접근하다가 유저와의 거리가 사 미터가 되면 다시 정상적인 속도로 느려집니다. 유저를 발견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빠른 레버넌트와는 다르게 근처 사 미터까지만 빠르게 접근하고 다시 정상적인 속도로 돌아가는 진은 어떻게 보면 별거 아닌 능력이라고 할 수도 있는데 진을 멀리 떨쳐낼 수 없는 저 능력은 상당히 골치 아픈 능력이죠. 두 번째 특징은 희생자가 멀어질수록 빠르게 접근합니다. 이것은 첫 번째와 똑같은 설명인데 두 번이나 들어가 있네요. 세 번째 특징은 퓨즈를 차단하여 능력 사용을 제한할 수 있다는 것은 진의 헌팅 시 빨라지는 능력을 퓨즈를 통해 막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네, 맞습니다. 진의 이 빨라지는 능력은 차단기를 내리면 사용을 못합니다. 속도가 빠르지 않아 그냥 통상 일반 유령이랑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이동속도 증가라는 특징이 뚜렷한 진에게도 숨겨진 특징은 있습니다. 첫 번째 숨겨진 특징은 진은 백 초마다 자신의 근처 유저들의 정신력을 이십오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제가 알기론 진의 삼 미터 이내 모든 유저들로 알고 있습니다. 이건 정말 굉장한 특징인 게 정신력 이십오 퍼센트를 소모시키는 건 둘째치고 인원 제한이 없으며 백 초마다 사용할 수 있기에 매우 강력한 특징이죠. 이런 특징이 오히려 저기 노트에 나와 있어야 할 것 같은데 파고 파면 팔수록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저널이네요. 두 번째 특징은 저렇게 정신력을 소모시키는 능력을 사용하고 나면 그 근처에 emf 이 레벨 상호작용을 줍니다. 팬텀과 비슷하죠. 문이나 창문 그리고 스위치를 만지는 것 말고도 아마 유령들이 고유 능력을 사용할 때는 emf 이 레벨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특징도 있는데 진은 전자제품을 자주 만지고 차단기도 자주 만진다고 하는데 폴터가이스트도 그렇고 한투도 좀 그렇습니다. 진 말고도 전자제품을 자주 만지는 특징을 갖고 있는 유령들이 있어서 전자제품을 많이 만진다고 확실하게 진이라고 특정할 순 없지만 어느 정도 저런 특징이 있다는 것을 감안하여 색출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진에게 대항할 수 있는 방법은 가장 효과적인 게 퓨즈를 내리는 것입니다. 헌팅 시 빨라지는 진은 상대하기 매우 까다로운 게 유령과 대적하고 있으면 유령의 이동 속도는 점점 빨라지는데 다른 유령들은 따돌리기 쉽지만 진은 접근 속도가 매우 빠르기에 따돌리기가 힘들어서 가속도 버프를 다른 유령들보다 빠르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 고유 능력을 사전에 차단하도록 퓨즈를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어차피 주파수 측정기나 오브 또는 최근 새로 나온 도트 프로젝터도 불을 꺼야만 잘 보이기에 굳이 퓨즈를 올리지 않아도 되죠. 유령의 증거를 너무 안 주거나 할 때나 퓨즈를 올리고 온도계로 유령의 방을 찾는 플레이를 하면 될 것이고, 유령의 진이라는 것이 밝혀졌을 때는 반드시 퓨즈를 내리고 다니는 것이 아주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여럿이 함께 다니면 정신력 이십오 퍼센트 소모를 다같이 받게 되는데 오히려 최근에 사냥 관련 미션이 많이 나오니까 이것을 잘 활용하여 위자보드가 없을 때는 유령방에서 단체로 농성하는 것으로 빠른 정신력 소모를 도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유령 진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뇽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